와룡봉추입니다. 오늘 오후에 제가 올려드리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요번에 살펴볼 종목은 신라젠, IHQ 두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IHQ부터 나와 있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놓고 봐서는 일단 짝대기부터 긋고 <laughs> 시작을 해보죠. 짝대기부터 긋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요 라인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쭉 올라가 볼까요? 쭉 올라가면 대략 요 정도 라인, 요 정도, 한 요 정도까지는 보이겠죠? 네, 요 정도 전후 그런 정도까지는 보이고 있고, 그리고 자, 조금 더 좁혀서요. 얘를 한번 보면 여기서 내려오는 라인 하나, 여기서부터도 끌 수 있죠. 여기서부터 끄게 되면 조금 더 위로 잡힙니다. 일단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더 위니까. 자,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IHQ 같은 경우에 엔터 관련주다 보니까 중국과의 관계가 1차적으로 가장 큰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 중국 소비주들 중국과의 관계가 조금 괜찮아지면서 한한령의 해제 기미가 지금 보이기 시작하죠. 단체 관광객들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도 많이 올랐고요. 면세점도 제법 지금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그에 따라 엔터주들 같은 경우도 조금 일정 정도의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상태에서 놓고 봤었을 때 단기적으로 자체적인 이슈를 보면 지금 김우빈 이슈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이달 말부터 아마 조보아 관련해 가지고 또 드라마가 하나 지금 들어간다 그러는데, 그런 부분도 하나의 이 나름대로 호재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 쉽지 않은 라인 하나를 넘어섰습니다. 이 라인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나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려고 했던 자리에서 몇 번의 지지를 받은 상태죠. 지지와 이탈을 몇 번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올라온 상태인데, 요 라인은 이제는 안 건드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요 라인을 안 건드는 게 좋고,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지금 1905원 정도, 1900원 정도, 1900원에서 1920원 정도 자리까지는 일단은 저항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을 어떻게 넘어서느냐에 따라서 요 라인까지 볼 수 있는 상황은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은 일단 한 번에 넘기 어려울 것 같고, 요것도 지금 일단은 한 번에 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스윙의 기준에서 놓고 보면 길게 보시는 분들이야 일단은 뭐 중국과의 관계가 완전히 정상회담 이후에 완전히 풀려나가는 상황까지 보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짧게 볼 수 있는 그 그림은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잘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상에서 지금 스윙으로 어느 정도 끊어먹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죄송합니다. 자, 끊어먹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일단 제가 볼 때는 1900원에서 1920원 사이 정도까지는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요 자리를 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 보여요. 그렇다고 한다면 월요일 날 움직임은 1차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대략 한 1810원 정도 저가 주고요. 1810원을 저가로 주고 그리고 나서 위로 올리는 그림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월요일, 화요일 시장을 나쁘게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월화 안에 요 자리를 한 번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내려와야 돼요. 내려오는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작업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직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아직 현재 지금 작업을 시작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단계이기 때문에 매집 상태가 아직은 완전히 매집이 돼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날리기 위해서는 이거 넘어서면서 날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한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한번 내려올 텐데, 내려올 때는 한 1800원 정도 라인까지는 내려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상황. 이게 장중 요 자리를 확인하고 끄집어 올릴 수도 있고, 이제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한번 올린 이후에 맞고 떨어지고 나서 떨어질 때 장중에 아래 꼬리로 여기를 딱 찍고 올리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도전 시도가 나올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한 번, 두 번 정도 더 도전을 하면 아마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올라갔었을 때 이 추세 저항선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스윙 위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너무 욕심을 크게 내실 상황은 지금은 아닌 것 같다. 내가 만약에 여기 어딘가에서 지금 매수를 해놓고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하시면 맞고 떨어지는 상태를 확인을 하면서 일단 요 라인에서 비중을 한번 덜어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고요. 조금 길게 보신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은 조금 걸릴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건 감안해서 본인이 아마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얘가 지금 이렇게 놓고 보면 뭐 일단은 나쁜 그림은 분명히 아닙니다만 아직은 시간이 조금은 더, 이걸 넘기 위해서는 아직은 조금 더 필요한 시간이 필요한 그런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요것도 지금 1925원이잖아요. 25원인데 요거 하여튼 1920원까지는 조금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얘는 지금 1860원, 1890원, 1900원 뭐 요런 정도인데 1900원에서 1920원 정도 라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번 달 음봉보다는 양봉이 좋습니다. 양봉 나오기를 바라야 되는 상황이고 아직 양봉이 나온다라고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조보아가 나오는 프로그램 뭐 포레스트인가요? 그게 얼마나 지금 뭐 영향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시청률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월 말 들어가서 변수가 좀 있어요. 지금 변수가 약간 있기 때문에 월봉을 지금은 예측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고요. 다음 주 그림은 지금 주봉은 좋습니다. 주봉상으로 좋고 일단 윗꼬리를 한번 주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 상태고요. 뭐 분봉상으로는 뭐 큰 변동상이 보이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분봉상으로도 나쁘진 않은데 아직은 작업을 하는 중간, 그러니까 작업 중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크게 기대를 하기보다는 짧게 짧게 중간에 끊어가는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HQ는 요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신라젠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라젠 같은 경우에 제가 요 자리 일단 넘기 힘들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고, 요 자리에서는 비중을 조금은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일단은 맞고 떨어지는 그림입니다. 맞고 떨어지는 그림인데 일단 중요한 라인은 향후 주가 전망에서 중요한 라인은 16,000, 죄송합니다. 자, 중요한 라인은 일단 16,000원 정도, 지난번에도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16,000원 정도 라인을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중요한 자리가 될 것이다. 이 자리 이탈해서 종가상으로 이탈을 하게 되는 그림, 그 다음에 예를 들어 15,500원 뭐 큰 의미가 없겠네요. 일단은 16,000원 정도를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15,000원 전후를 한번 봐야 되고, 15,000원 언더 14,500원 이 라인을 한번 봐야 될 가능성이 높고요. 16,000원을 지지를 한다면 다시 한번 돌파 시도 가능합니다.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 JP모건 컨퍼런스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 도전이 충분히 가능한 그림으로 보여지기는 하고요. 요게 지금 음봉입니다만 그렇게 나쁜 음봉은 아닙니다. 좀 아쉽긴 하죠. 아쉽기는 한데 뭐 그렇다고 아주 나쁘거나 뭐 이게 추가 이제부터 다시 또 하락을 하는 이런 정도의 캔들이 아닙니다. 지금 그 안에 내용상으로 보면 괜찮습니다. 주봉도 좋고요. 지금 이제 고개를 들었잖아요. 이제 고개를 들었기 때문에 다음 주도 또 요 고점을 한번 넘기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고점 넘기는 그림 나올 수 있고, 그러면 2만 원을 한번 볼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2만 원을 한번 볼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될 텐데, 그렇죠? 예, 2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볼 수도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근데 그게 다음 주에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하고 다음 주에 예를 들어 주초에 2만 원대를 한번 봤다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안 주고 2만 원 정도까지 보고 살짝, 그러니까 2만 원 overshooting 나오는 것까지 감안해서 그렇게 주고 내려올 때 이 18,000원 지지 여부가 중요한 라인이 또 된다. 이때 한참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처럼 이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위아래 좀 흔들기를 하는 상태에서 올려줄 가능성이 조금은 더 올려줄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더 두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나왔던 요때 나왔던 이 뉴스들을 생각을 해보면 회사 측에서 일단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JP모건 컨퍼런스 내에서도 어떤 얘기가 조금 관계되는 얘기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를 한번 볼 것이고, 이 자리는 18,000원보다는 무게가 조금 떨어져요. 이 자리는 사실 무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자리는 호재가 뜨면 그냥 날아갈 때 뚫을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2만 원을 넘어서는 시점부터는 수급 상황이라든지 분봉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은 면밀하게 좀 체크를 해보는 게 좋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재료 없으면 이 자리 돌파 한 번에는 좀 쉽지 않다고 보시고, 한 2만 원짜리도 좀 쉽지는 않습니다. 재료 없이 그냥 차트로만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 그렇고 다음 주 주후반 약간 밀린다라고 본다고 한다면 일단 주 초반에 윗꼬리가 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윗꼬리가 요 지금 라인, 그러니까 2만원 라인을 한번 넘어서주는 그림이 나와주는 게 향후 흐름에서 조금 더 유리하고 좋을 수 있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그림이 나쁘지 않습니다. 16,000원짜리만 잘 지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도전이 될 것이고, 다시 한번 도전이 되는 그림에서 대외적인 우호적 상황들과 함께 이 자리를 넘어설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떤 이벤트는 되니까 그 개념으로 봤을 때 한번 넘어서서 위로 올라갈 때 여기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 있고, 요 정도 라인에서 한 2만원 전후 라인에서 한번 걸릴 가능성은 있다. 단 전주 고점인 이 19,700~800원짜리를 넘겨주는 흐름이 나오는 게 좋다. 조금이라도 한 호가라도 넘겨주는 흐름이 나오는 게 그렇지 않은 것보단 훨씬 좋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월봉상으로도 뭐 지금 이제 시작 다시 하는 단계죠. 좋습니다. 월봉 그림. 주봉상으로도 이제 고개 들었으니까 괜찮고요. 분봉도 아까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죠. 분봉도 좋습니다. 일단 현재 그림 좋습니다. 예, 지금 뭔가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현재 분봉으로 봤을 때도. 그렇다고 한다면 일단은 다음 주는 주 초반에 조금은 기대를 해볼 만한 상황이긴 하다. 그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IHQ, 신라젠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휴일 잘 보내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마칩니다.